영상 자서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자서전은 개인의 생애를 시간순 또는 주제별로 구성하여 영상 콘텐츠로 제작한 자서전 형태로 본인, 가족 또는 전문가, 영상 제작자, 작가 등가 참여할 수 있으며 기억의 보존, 가족 간 유산 전달, 후손 교육, 개인 브랜드 스토리 용도로 다양하게 활용됩니다. 주요 형태는 다큐멘터리 스타일, 생애를 진지하게 기록하는 형태와 인터뷰 중심 회고 영상으로 본인 또는 주변 인물의 증언 중심으로 구성된 형태, 그리고 사진 영상자료, 내레이션 결합형으로 시각 자료와 해설이 결합된 감성적 연출이 가능하며 드라마 재연형으로 실제 사건을 배우나 애니메이션으로 재연이 가능합니다. 기본 구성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프롤로그 나레이션 또는 인터뷰 형식의 삶의 인사말이 제일 흔하게 쓰이며 유년기 어린 시절 사진, 고향, 가족 이야기하는 방식, 그리고 성장기, 청년기, 학창시절, 첫 직장, 결혼 등 인생의 전환점을 풀어내는 방식이 있습니다. 또한 사회활동, 직업 인생으로 성취, 실패, 사회적 역할, 가치 있는 경험을 풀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삶의 철학 가치관으로 신념, 인생관, 가족에 대한 생각이 있습니다. 에필로그에서는 후손이나 사회에 남기고 싶은 말, 유언적 메시지 등으로 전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작 방식은 셀프 제작 본인이 스마트폰이나 피씨로 직접 촬영 편집 전문가, 의뢰 기획, 각본, 촬영, 편집 등 풀서비스 제공, 가족 참여형 자녀 또는 손주 세대가 직접 질문 촬영에 참여로 나누어집니다. 활용 예시, 부모님의 회고 인터뷰를 담아 가족에게 전달, 작고한 어르신의 삶을 기록한 추모 영상, 정치인, 씨이오, 예술가 등의 브랜드 스토리 영상, 근현대 인물사 등 교육용 사례 영상, 회갑, 칠순, 팔순 등 기념일 선물용 영상 등이 있습니다. 영상 자서전의 장점은 표정과 음성을 통한 감정 전달력 탁월, 후손들에게 기억의 자산으로 남을 수 있음, 유튜브, 에스엔에스, 가족 공유 드라이브 등을 통한 다양한 공유 방식 가능, 사진, 음악, 내레이션을 활용한 스토리텔링 강화 등이 있습니다. 제작된 컨텐츠는 다양한 에스엔에스 플랫폼으로 노출됩니다. 국민의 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